오늘은 새로운 기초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기초가 60개, 60개의 단어를 순서대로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깐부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뻡쌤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어요? 지난 시간까지 알아보았던 잘못된 글쓰기, 여러분 아이가 또는 내가 잘못된 글쓰기를 가지고 있다면 지금 현재 잘 교정하고 계시는 거 맞죠? 오늘은 몇 주간 진행하지 않았던 새로운 기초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기초가 60개, 60개 단어를 순서대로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기초장 오랜만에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관의 장, 십자가의 장, 이불집의 장, 삼계탕의 장, 사막의 장을 떠올려주세요. 앞에 기초장은 무작위로 질문하겠고 사막의 장만 순서대로 여쭤보겠습니다. 자, 떠올려주세요. 0번 영화관, 4번 모자, 9번 화분, 10번 십자가, 15번 책, 18번 핸드폰, 20번 이불집, 26번 손수레, 30번 삼계탕, 34번 머리띠, 38번 정수기, 40번 사막, 41번 히잡, 42번 선글라스, 43번 등산화, 44번 나무, 45번 물, 46번 풀, 47번 태양, 48번 낙타, 49번 전갈. 네, 수고하셨습니다. 기초장 5개, 기초 50개 모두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 맞죠? 자, 우리가 40의 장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50의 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0의 장, 5로 시작되는 단어가 뭐 있을까요? 그래서 5, 5, 5, 5, 5 하니까 맛있는 오징어가 생각났습니다. 오징어의 장 나와라 지하장! 네, 오징어의 장입니다. 자, 아름다운 어촌의 풍경입니다. 전체적인 풍경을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그럼 50의 장 기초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50번 오징어, 51번 안전모, 52번 바늘, 53번 장화, 54번 섬, 55번 파도, 56번 바구니, 57번 갈매기, 58번 배, 59번 밧줄. 자, 이제 지그시 눈을 감고 제가 불러드린 숫자의 기초를 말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50번 오징어, 51번 안전모, 52번 바늘, 53번 장화, 54번 섬, 55번 파도, 56번 바구니, 57번 갈매기, 58번 배, 59번 밧줄, 53번 장화, 56번 바구니, 58번 배, 52번 바늘. 자, 여러분은 60개의 기초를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60개의 기초를 알고 있다는 것은 60개의 단어도 순서대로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자, 오늘은 60개의 단어를 처음으로 기억하는 날입니다. 한 번에 60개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기 때문에 앞에 30개는 뻡쌤과 함께 연상결합하시고 나머지 30개는 여러분께서 5분 동안 연상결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자, 0번! 영화관의 사슴벌레. 영화관에 까만 사슴벌레가 슉 나타났습니다. 오우, 사슴벌레 잡아갈까? 자, 1번 간판의 메뚜기. 간판에서 메뚜기가 수없이 뛰고 있습니다. 탁탁탁탁탁탁탁. 메뚜기. 유재석 씨 아닙니다. 메뚜기. 자, 2번 발권기의 개미. 발권기에 새카만 수천 마리 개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징그럽죠. 자, 3번 바닥에 거미줄. 바닥에 온통 거미줄입니다. 어우, 장사가 안 되는 극장인가 봐요. 거미줄이 엄청 많습니다. 4번 모자의 지렁이. 모자 속에서 지렁이가 계속 꿈틀꿈틀 내려옵니다. 오, 끈적끈적 스물스물. 어우, 뭔가 징그럽죠? 5번 자, 입장권의 사마귀. 입장권 위에 사마귀가 발을 들고 탁 서 있습니다. 곧 물어버릴 것 같아요. 가, 사마귀 가!
6번 구두 위에 모기. 구두 위에 모기가 탁 앉더니 침을 꽂으려고 했습니다. 탁! 구두를 뚫고 들어오는 모기의 침, 어우, 가렵습니다. 7번 팝콘에 바퀴벌레. 팝콘을 먹으려고 봤더니 바퀴벌레가 어우씨, 어우씨, 어우, 바퀴벌레 징그럽죠. 자, 8번 모니터 똥파리. 모니터 주변에 계속 똥파리가 윙, 윙, 윙 돌고 있습니다. 자, 9번 화분의 나비. 화분 꽃 위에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노란색 나비. 나비야, 나비야. 자, 10번 십자가의 책상. 십자가를 책상 위에 뿡 꽂아놨습니다. 아, 우리 아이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 성적 잘 받게 해주세요. 자, 11번 기와의 액자. 기와 위에 액자를 빵 깨뜨렸습니다. 유리 파편이 튀고 액자는 깨지고, 우와! 12번 자, 벽돌과 대포. 벽돌이 살짝 열리더니 그 사이에 대포가 나와서 뿡 발사가 되는 겁니다. 뿡! 자, 13번 문의 카메라. 문에다 카메라를 빵 던져버렸어요. 뭐가 잘못됐나 봐요. 그리고 렌즈가 깨지고 액정이 깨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14번 안경의 양말. 안경 위에 양말을 딱 걸쳐놨어요. 어우, 꼬랑내, 어우, 꼬랑내, 꼬랑내 느끼셔야 됩니다. 자, 15번 책에 커피. 책에 커피를 막 쏟아버렸어요. 오, 책이 그럼 더러워지면 안 되죠? 오, 책은 소중하게 읽어야 됩니다. 자, 책에 커피. 어우, 숨찹니다. <laughs> 자, 16번. 자, 가방에 온풍기. 가방이 젖어버렸어요. 그래서 온풍기에 말리고 있습니다. 자, 빨리 말라라, 가방아. 빨리 말라라. 자, 온풍기 바람에 빨리 말라라. 자, 17번. 양산과 북극. 양산의 바람이 훅 불더니 북극까지 날아갔습니다. 오, 양산이 북극까지. 18번 핸드폰 순천만. 핸드폰으로 순천만의 야경을 찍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순천만의 야경. 정말 멋집니다. 자, 19번 치마와 고무줄. 치마가 자꾸 내려가요. 그래서 고무줄로 칭칭칭칭 칭칭 감아놨습니다. 자, 20번 이불집에 장작불. 이불집이 좀 추운가 봐요. 그래서 장작불을 피워놨습니다. 따뜻해. 따뜻합니다. 아, 따뜻해요. 자, 21번 수건에 소고기. 수건 위에 소고기를 올려놨어요. 소고기. 배고프면 하나씩 구워서 냠냠냠. 배고프면 구워서 얌얌냠. 자, 22번 가위와 햄버거. 가위로 햄버거를 툭툭툭툭 잘랐어요. 너 한 입, 나 한 입, 너 한 입, 나 한 입.
자, 23번 짚신과 남극. 짚신을 신고 남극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짚신이기 때문에 발이 시려워요. 발이 시려워요. 자, 24번 비닐과 페인트. 비닐 위에 페인트를 막 칠하고 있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페인트를 칠하자. 자, 25번 상자와 참치. 상자 속에 파닥파닥파닥 참치가 있어요. 참치. 오, 참치. 이거 참 계속 움직이는 참치. 참치 맛있는데요. 그쵸? 26번 손수레와 사냥개. 손수레를 사냥개가 끌고 가 있습니다. 자, 27번 창문과 호랑이. 창문을 딱 열자마자 호랑이가 옹! 옹! 이렇게 나옵니다. 28번 마루의 폭탄. 마루에서 폭탄이 뿡! 터져버렸어요. 오, 위험했죠. 사람이 없는 게 다행입니다. 뿡! 자, 29번 강아지와 자전거. 강아지가 자전거를 타고 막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어우, 강아지는 쇼다리인데 강아지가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께서 30개 단어를 5분 동안 연상결합하는 시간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기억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와 같이 30개 연상기억하시고 나머지 30개를 5분 동안 연상기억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50개를 5분에 기억한 적이 있으시죠? 30개 정도는 충분히 여유 있게 기억하셨을 걸로 믿습니다. 그럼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요. 기억한 60개의 단어를 노트나 답안지에 적어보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화면을 멈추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셨을까요? 모두 다 정답이었을까요? 몇 개 틀렸다고 해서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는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60개 단어를 기억하기 위해서 굉장히 집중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뇌세포 간의 유기적인 연결 활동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뇌 정보 처리 능력, 두뇌 연상훈련도 향상시켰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더 소중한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조선 27대 왕을 기억했습니다. 기초장을 활용해서 학습 내용을 처음으로 기억을 해보았습니다. 많은 학부모님께서 내용 좋다고 또 알려달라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기초장을 활용한 학습 내용을 기억하는 것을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공부 습관, 공부 방법 이런 내용도 함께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뻡TV 유익하지 않나요? 여러분 주변에 공부하는 학생이 있다면 뻡TV의 내용 많이 알려주세요. 그리고 함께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뻡TV는 연상훈련뿐만이 아니라 뇌인지 예비 역량을 저축하는 훈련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공부 방법과 공부 습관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주는 채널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60개 단어 연상기억 하셨잖아요. 주변의 친구들과 가족들과 또 우리 아이들과 함께 60개 단어를 기억하는 대결을 펼쳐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요. 뻡쌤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린 깐부잖아요. 감사합니다.